지금부터 오월 십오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끊임없이 개혁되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려 합니다. 느헤미야 십삼 장 이십칠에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 당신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데려와서 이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거역하고 있는데 우리가 어찌 보고만 있을 수 있소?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인 요야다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호론 사람 산발랏의 사위가 되었기에 나는 그 자를 내 앞에서 얼씬도 못하도록 쫓아냈다. 나의 하나님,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언약을 저버린 자들입니다. 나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에게 묻은 이방 사람의 부정을 모두 씻게 한 뒤에 임무를 맡겨 저마다 맡은 일을 하게 하였다. 또 사람들에게 때를 정하여 주어서 계단에서 쓸 장작과 처음 거둔 소산을 바치게 하였다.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아멘. 방금 읽은 장면이 느헤미야 마지막 장면이거든요. 느헤미야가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복을 주십시오 하고 끝나는데요. 그 전에는 회개해야 했다고 그러죠, 누군가를. 그래서 에스라, 느헤미야 이 어, 긴, 뭐 그렇게 길진 않지만 이렇게 이렇게 장대한 이야기를, 중요한 이야기를 담은 이, 담은 이 책이 어떻게 끝나냐? 막 하나님 앞에서 부흥하고 막 성전을 재, 성전을 재건하고 성벽을 다시 쌓고 할렐루야 하면서 끝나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 어, 이십칠 절부터 보시면 이제 당신들이 이방 여자들을 아내로 데려와서, 그러니까 그렇게 아름답게 성벽이 다시 지어지고 나서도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기는커녕, 하나님과 잘 교제하며 지내기는커녕 이방 여인들을 데려와서 그렇게 큰 잘못을 저지르며 하나님을 거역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잘못이 또 있지요. 없지 않지요. 그 다음에 어, 그들이 어, 그 마음이 아프고 잘못한 것을 개혁을 했어야 되는데, 그래서 누가 있냐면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손자 요야다의 아들 가운데 하나가, 그리고 그 자가 어, 산발랏 사위세 되었다. 그러니까 제사장 가문에서도 이방인과 결혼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얼씬도 못하게 쫓아냈어야 했다. 그렇게 망가졌습니다. 그렇게 회개하고 아파하고 은혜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합니다. 하나님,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어도 그들을 잊지 마십시오. 어, 그들은 제사장직을 더럽히고 사람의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제사장들과 그렇게 그런 자, 제사장들에게 우리의 부정한 것을 씻을 방법들을 우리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서는 또 사람들에게 때를 정하여 주셔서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그들은 하나님을 잊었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잊지 말아 주시고 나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에스라와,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 다시 시작해야 될 것만 같은, 그죠? 어, 이렇게 에스라가 성전 건축하며 거, 거기서 그곳에서 신앙의 개혁을 이렇게 담당했고, 또 느헤미야는 성벽들을 쌓으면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서 거룩함을 회복할 것을 이렇게 이야기했고, 그런데도 그러한 가시적인 성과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변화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앙이 그렇게 좀처럼 바뀌지 않습니다. 타락했던 느헤미야 시대 때 제사장들도 네, 어떤 제사장들은 열심히 했겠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도 있었고, 그렇게 이 언약 공동체가, 그리고 교회가, 교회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성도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계속해서 개혁하고 끊임없이 개혁해야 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 그럴까요? 이들이 열심이 부족해서, 열정이 부족해서, 아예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이들이 그 페르시아가 멸망시킨 바벨론, 그러니까 자기가 태어나고 자라왔던 바벨론, 그리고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부모 세대까지도 아마 태어나고 자라왔을 그 바벨론, 거기에서도 그 고향 땅을 떠나서 요곳, 이렇게 이제 새로 시작하는 예루살렘, 이제 재건되기 시작했던 예루살렘, 그리고 가면 고생길이 환할 거 아는데도 그게 보이는 예루살렘, 내 선조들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들의 뭐 고향이라고, 그리고 우리는 언약 백성이라는 그러한 좀 말을 하도 많이 들어와서 그래서 돌아왔을 예루살렘. 그러니까 자기의 편한 고향을 떠나서 여기까지 올 정도의 열심이라면 엄청난 열심이죠. 엄청난 열심. 그 열심을 가진 자들이 하나님을 향하여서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그러한 자기 정체성을 향하여서도 열심히 있는 자들인데, 그런데 이렇게 어, 다시금 잘못으로 돌아가고 개혁을 해야 되는 그런 지경으로 갑니다.
왜 그럴까요? 사실 어, 뭐 한국교회라고 그렇게 조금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겠지만 많은 한국 교인들이 열심히 있지요. 네. 좀 미국에서 이민사회에서는 조금 다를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 열심히 있다라고 표현하는, 본인 스스로는 <laughs> 표현하는 사람들도 있지요. 네. 그렇게 하는데도 나는 열심히 믿어 라고 말을 하는데도 여전히 이 흔들리고 혹은 어, 여전히 개혁의 대상이 되는 그런 모습들이 우리도 볼 수가 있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에스라 느헤미야가 결정적으로 말하는 것은 그겁니다. 말씀 때문에. 그러니까 말씀의 기초나 말씀 자체를 잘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게 들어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말씀 때문에. 이게 중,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어떤 분은 말씀을 너무 어떻게 보면 엉터리로 해석한 것을 많이 들었기 때문에 거기서 상처받아서 그런 분들이 진짜 계세요. 너무나 안타깝고 저도 목사로서 참 안타깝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그런 그러한 오해를 가지고 있, 있으신 모습에, 그래서 저는 계속 복음을 잘 전하려고 이 성경 말씀이 어떤 말씀을 전하고 있는가를 전하려고 하는데요. 그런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말씀, 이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어서, 그리고 하나님을 어, 이용하려고 해서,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무슨 요술방망이 그 정도로만 생각을 하면 삶이 어려워지면, 그죠? <laughs> 삶의 고난이 오면은 어 하나님 요술방망이인 줄 알았는데 어 아무것도 안 해주네? 없나 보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은 훨씬 더 크고 깊으신 분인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도 하시지만 너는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말씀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 두 개가 있는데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면, 그렇게 그 말씀이 약하면 네, 결국에는 상황이 왔을 때, 유혹이 왔을 때, 아니면 역경이 왔을 때 하나님을 떠나기도 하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잘 읽기를 <laughs> 소원합니다. 우리가 Reading Jesus도 하고 있는데 그냥 성경 쭉 읽는 걸로 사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지요. 그래서 Reading Jesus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렌즈로 성경 전체를 봐야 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읽어서 그냥 쉽게 이야기하기가, 이해하기가 어, 안 쉬울 수 있고, 그리고 또한 너무 나 위주로 나나나나 큐티가 그런 거잖아요. 오늘 말씀은 나를 향해서 무슨 말을 하나. 사실 성경은 나를 향해서 말하는 말씀이 뭐 그 접근이 틀린 접근은 아닌데, 첫 번째로는 성경은 성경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느헤미야는 어떤 내용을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냐면 결국에는 망가지는 내용으로 끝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시오. 그래서 이렇게 개혁하고 나아갔던 것들이 결국에는 한계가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베러 느헤미야, 그래서 느헤미야보다 더 책임져 줄 지도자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면서, 그러면서 성경이 구약 성경은 그렇게 마치거든요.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면서 성경을 읽어야 오해하지 않고, 네, 한편으로 내 마음대로 이용하지 않고, 한편으로는 막 성경 가지고 협박하려는 사람의 그러한 <laughs> 내 소리를 분별할 수 있고 그럴, 그럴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다시 느헤미야 말씀 이제 이 마지막 장면을 보면서 그 하나님 앞에 몰려와서 성전이, 성전이 지어졌고, 그 다음에 신앙이 개혁되었고 성벽을 완성하고 그 모습을 본 자들이 하나님의 그 광장 앞에 몰려와서 도시의 광장 앞에서 함께 회개하고 예배했던 장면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정말 이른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 광장에 모여서 군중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울이며 땅에 엎드려서 경배하며 그렇게 나아갔습니다. 그때 이날은 슬퍼할 날이 아니라 기뻐할 날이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다 말하면서 그들이 신앙이 갱신되었고 나아갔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감사가 있고 회개와 찬양과 더불어서 그들이 다시 나아갔던 것을 그 장면의 그 감동적인 장면이 이 느헤미야에 쓰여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다시 하면 너무나 좋겠어요. Do it again. 정말 다시 그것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토로하며 나아가는 회개의 기도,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해서 내게 강 같은 평화, 샘솟는 기쁨을 누리는 그 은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회복될 뿐만 아니라 개혁되고 살아나는 그 은혜, 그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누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게 있거든요. 그게 있거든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책임지시고 보호하고 인도하고 살리시고 생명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으로, 거룩한 말씀으로, 그리고 말씀에 대한 우리의 반응으로, 반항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자연스러운 반응, 찬양과 경배로 우리가 더욱더 들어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 개혁은 오늘 제목처럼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회개도 계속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의 반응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노력과 열심이 matter합니다. 그게 은혜가 있다고 해서 그게 전혀 쓸데없는 게 아니에요. 그 은혜, 그 은혜, 은혜가 부족하다라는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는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생기는 거는 무조건적인 은혜로 가능하게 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동하시고 눈을 열으시고 예수를 믿게 도우셔야만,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나서는 우리가 반응하며 동행하며 개혁하며, 다른 말로 하면 끊임없이 회개하고 개혁하며 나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하며 나아가는 그 은혜가 우리가 우리에게 회복되시기를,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계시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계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감사하고 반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그 삶의 자리자리에서 하나님을 택하는 그 귀한 발걸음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